성경 읽기, 에스더, 4장 모르드계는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 옷을 찢고 삼베옷을 입은 다음 태글을 머리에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하여 성 가운데를 지나 궁정 문화까지 가서 멈춰섰는데, 이것은 삼베옷을 입은 사람이 궁전으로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전국 각도에 황제의 조서가 공포되자 유다 사람들이 크게 통곡하고 금식하며 울부짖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삼베옷을 입은 채제에 뒹굴었다. 에스더의 신어들과 내시들이 모르드계에 관한 일을 에스더에게 말하자 그녀는 크게 근심하며 모르드계에게 가라이스을 옷을, 옷을 보냈으나 그는 그것을 거절하였다. 그래서 에스더는 자기를 보살피는 황제의 내시 하닥을 불러 모르드계가 무슨 일로 그처럼 슬퍼한지 가서 알아오라고 지시하였다. 하닥이 궁전문화 광장에 있는 모르드계에 갔을 때 모르드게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과 하만이 유다사람들을 몰살시키기 위해 국고에 들여놓겠다고 약속한 돈의 정확한 액수까지 말해주었다. 그리고 유다사람을 몰살하라고 수산성에 내린 조서 사본을 하닥에게 주며 이 모든 상황을 에스더에게 설명하고 에스더가 황제에게 가서 자기 민족을 구해달라는 간청을 하게 해달라고 부탁하였다. 하닥이 돌아와서 모르드게가 한 말을 에스더에게 보고하자 에스더는 하닥에게 다시 가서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일러 주었다. 황제의 신하들과 백성들이 다 아는 일이지만 남자든 여자든 부르지도 않았는데 안뜰에 들어가서 황제에게 나아가면 누구든지 죽음을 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한 가지 예외는 황제가 그물을 내밀었을 때그 사람이 사는 경우입니다만 황제가 나를 부르지 않은 지가 30일이나 되었습니다. 그가 모르드개에게 에스더의 말을 전하자 모르드게는 에스더에게 이런 회답을 보냈다. 네가 황궁에 있다고 해서 모든 유라 사람들 가운데 너 혼자만 살아남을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이런 때에 네가 말없이 가만히 있으면 우리 유다 사람들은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지만 너와 네 집안은 폐망하게될 것이다. 네가 황후가 된 것이 이런 때를 위한 것이지 누가 아느냐? 그러자 에스더는 모르드게에게 다시 이런 회답을 보냈다. 수산성에 있는 모든 유다사람들을 모아 아무것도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말며 나를 위해 밤낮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해 주시오 나도 내 신하들과 함께 금식하겠습니다. 금식기간이 끝나면 내가 법을 어기는 한이 있더라도 황제에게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만일 그 일로 죽어야 한다면 기꺼이 죽겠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가서 에스더에게 말한 것을 다 수행하였다.